거짓말은 나 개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웃의 문제, 그리고 공동체 전체의 문제로 확대되어 갑니다. 하나님은 거짓 증언을 통해서 공동체의 질서를 파괴하고 한 개인의 삶을 파괴하는 걸 너무너무 미워하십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향한 평가, 다른 사람을 향한 험담에 무척이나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거짓 증언으로 끔찍한 죽임을 당하신 가장 대표적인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과 온 공회의 거짓 증언으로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거짓 증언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부탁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이제부터 참된 것을 말하는 참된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참된 진리를 증언하는 빛과 소금이 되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귀한 사명을 기억하고 더욱 성령을 의지하며 거짓에 담대할 수 있는 용기, 바로 분별하고 사랑으로 말할 수 있는 지혜를 주님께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참된 진리를 말하기 시작할 때 우리 안에 거룩한 영이신 성령께서 더욱 놀랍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진리의 성령에 붙잡혀서 나를 죽이고 진실되게 서기를 힘쓰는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